현채! 너네 왜 이렇게 안 왔어? 안 왔어? 현이 왜 맨날 늦어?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어, 다 안 해요. 열 시 등교하면 되고 조회 교실에서 하고 반에서 보지 이걸로.
아, 열 시 등교.
선생님, 저희 너무 좋아요, 선생님.
야, 망했어 이거.
선생님, 졸업 연주회 꼭 갈게요. 구월 갈게요.
결혼식 초대해주세요.
결혼식 초대해주세요. 미래를 응원합니다. 선생님, 선생님 사랑해요.
사랑해요.
하나, 둘, 셋. 선생님 사랑해요.
선생님, 저희 잊지 마시고요. 어, 제가 쌤 사랑하는 거 알죠? 쌤 결혼식도 꼭 갈 거고요. 어...
아니, 다시 하자.
아니, 멘트가 너 이렇게 겹쳐도 돼? 우리
선생님, 저희 잊으시면 안 되고요. 다시 해!
선생님, 저희 나중에 꼭 몇 번 사주세요. 알겠죠?
쌤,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쌤.
몰라 몰라.
몰라 몰라 절대 몰라.
쌤이
쌤 너무 짧게 있어서 너무 아쉽긴 한데.
아, 야, 얘를 마지막으로.
쌤 보고 싶은 거예요.
선생님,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너무 짧게 계셔서 아쉽지만 그래도 선생님 가시고 나서도 계속 연락하고 지냈으면 좋겠어요.
선생님, 그동안 저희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. 앞으로도 연락할게요. 감사합니다.
더 친해지고 싶었는데 어, 그래도 이 정도 친해져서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.
쌤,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쌤, 어, 그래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쌤 가시고 나서도 계속 제가 연락할 테니까 잘 받아주세요.
쌤 사랑해요.
예슬쌤, 한 달 동안 잊지 못할 추억 가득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 성가대회 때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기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복도에서 마주칠 때 계속 챙겨주시고 계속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예슬쌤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아니 우리 멘트도 안 정했어. 잠깐만.
아, 나 그냥 그냥 즉흥으로 하자.
그래.
밥 먹어야 돼.
자, 잠깐만.
선생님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. 아우 말. 선생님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와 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한 달 동안 너무 즐거웠어요.
네, 언제나 놀러 오시면 반겨드릴게요. 선생님 사랑해요.
쌤 안녕하세요. 쌤이 정말 사랑하시는 다시 찍자.
안녕하세요, 예술 선생님. 저 대한이에요. 어, 짧은 시간 동안 너무 감사했고 어, 제가 오케스트라 때문에 선생님이랑 많이 못 있었는데 그래도 정말 짧은 시간 행복했어요. 쌤 앞으로도 잘 지내시고 저 기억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서준이에요. 쌤, 저희가 오케스트라 연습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같이 있었던 시간이 뭐 피아노나 뭐 작곡가 애들 이런 애들보다 좀 덜했지만은 그래도 소중한 추억 많이 생겼던 것 같고 덕분에 언젠가 밥 한번 사주세요. 떡볶이 사주세요, 쌤. 사랑해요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못 먹, 못 먹을래.
어, 양지민 너 찍었어? 뭐? 영상 편지. 뭐라고 할까?
야, 굳이 이렇게 이 구도에서 찍어야 돼?
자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일단 하트부터 날리자.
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
진심으로 고민 들어주시고 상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맞아요.
잊지 않을게요.
앞으로 놀러 오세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차례대로 이렇게 하나 둘 셋.
네, 선생님 지금까지 어, 저희 반 잘 담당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
어, 선생님 성가대회 때부터 저희 반 더 잘 이끌어 주시고 저희 반 애들도 예쁘게
선생님 성가대회 때부터 저희 반 너무 잘 이끌어주시고 저희 반 애들 너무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안녕하세요, 예술쌤. 너무 조금밖에 시간을 못 보내서 너무 슬프고요. 오케스트라 때문에 어, 예술 선생님께서 어, 사셨... 아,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임세은이고요. 너무 짧은 시간 계셔서 너무 슬프고요. 제가 마지막으로 예술쌤 삼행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예쁜 예술쌤. 슬! 슬기로운 예술쌤. 쌤! 쌤, 쌤, 임, 임세은. 감사합니다. 아, 선생님 가지 마세요.
빨리 와!
사랑해요.